꼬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꼬예유 한예찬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마인크래프트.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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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시작하자마자 뭐야. 아니 오늘은 뭔가 좀 그 컨텐츠 제작자분이 좀 특별할 거라 그랬는데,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왜 갑자기 나 벼락을 맞아. 아니 너 뭔가 좀 특이한, 야, 우리 컨텐츠 제작자 이거 뭐야? 야, 점점 컨텐츠의 질이 <laughs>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누가 봐도 굉장히 특이하고 굉장히 의심스러운 주민입니다, 여러분들. 이름표가 달려있거든요. 알 수 없는 주민. 우클릭하면 뭔가 이거 발동되나? 우클릭. 당신이 그 용사님이시군요. 아니요, 저는 집구석, 방구석 그냥 게임만 하는 예. 그래요. 오랜 시간 동안 당신을 기다렸어요. 별로 안 기다리신 것 같... 당신이 원하는 물건 바로 이거 맞죠? 아, 뭔데 이게? 고장난 천사의 망치? 뭔데 완성도 0%. 이제는 망치가 고장나버렸지만 딱 봐도 고장나 보여. 용사님이라면은 고칠 수 있을 거예요. 아니요, 저 고치기 싫은데요. <laughs> 제가 듣기로는 철과 다이아를 주입하면 고쳐진다 들었어요. 아니 당신이 고치세요. 그러면 이제 용사님만 믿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가지 마시고 들고 가세요 이거. 갔네. 고장난 천사의 망치. 와, 우리 컨텐츠 제작자님 대단하시네. 드디어 컨텐츠에 점점 스토리가 들어가 있기 시작해. 아, 이거 보니까 고장난 천사의 망치. 이게 보니까 제가 어느 순간, 너도 뭐 이상한 거 있니? 너 뭐야? 아, 넌 아니구나. <laughs> 제가 어느 순간 용사님이 돼 있고요. 제가 어느 순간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리는 사람이 됐고요. 제가 원하는 물건이 바로 이 고장난 천사의 망치인데, 저는 이 물건을 한 번도 기다리거나 받고 싶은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고쳐야 돼요. 듣기로는 철과 다이아를 주입하면 고쳐진다 들었어요. 아, 내가 또 이 망치를 위해서 내가 또 다이아랑 철을 캐야 돼. 아, <laughs> 아이 귀찮은데. <laughs> 아이 귀찮은데 뭐야 이게. 완성도 0%. 딱 보니까 이 고장난 천사의 망치를 고쳐가지고 천사의 망치를 만들어가지고 제가 써봐야 되는 그런 리뷰 형식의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왕 받은 거 바로 한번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다이아를 캐기 위해서는 나무 5개를 캐야 되니까 좀 나무 좀 빌리도록 합시다. 자, 이거 나무를 5개를 캐주고요. 3개, 4개, 5개. 오케이. 자, 나무를 판자로 바꿔주고, 오케이. 자, 나무 곡괭이를 빠르게 만들어주고 바로 한번 동굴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만들어주고요. 이 마을에는 돌로 돼 있는 구조물이 없네. 이거 또 동굴 들어가가지고 구조물을, 오, 석탄하고 이미 돌이 여기 있군요. 그러면 여기서 돌을 3개를 캐준 다음에 하나, 둘, 셋 캐주고 바로 돌곡괭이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석탄 하나랑 돌 8개.
8개. 자, 그 다음에 바로 한번 동굴을 찾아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철하고 다이아를 주입하면 된다 그랬는데 과연 어떻게 하면 주입이 될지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자, 동굴로 들어왔고요. 철하고 한번 다이아를 주입을 해봐야 되는데 기다려봐. 철 캐보자. 철 캐주고 하나. 몇 개가 필요한 거지? 몇 개를 주입시켜야 돼? 이게 만약에 근데 모루 막 이런 거 필요한 거 아니겠지 설마? 일단은 화로를 만들어주고요. 화로에다가 한번 철을 녹여보도록 할게요. 다이아! 내가 봤을 때는 철보다는 다이아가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게 완성도가 퍼센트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뭐 철은 뭐 몇 퍼센트, 다이아는 몇 퍼센트, 금은 또 몇, 아 근데 철하고 다이아만 된다 그랬지? 철하고 다이아만 이제 넣을 수 있는 걸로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철을 일단 캤습니다. 철을 캤고 이 철을 어떻게 넣지? 뭐 이렇게 넣나? 아니잖아. 여기다 넣나? 이것도 아니고 이건가? 어! 어! 아! 잠깐만. 아, 철 넣어봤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게 철을 들고 그 다음에 망치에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넣어지거든요? 근데 이 완성도를 100% 채워야 되는 것 같아. 근데 철이 하나에 1%밖에 안 채워져. 아니 이러면은 아, 이건 너무 대놓고 그냥 다이아 쓰라는 거잖아. 다이아 캐라는 거잖아. <laughs> 자, 이거는 뭐 철곡갱이 만들어가지고 다이아를 캐가지고 다이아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철은 1%밖에 안 되네요. 철을 100개를 캐야 돼 이러면은. 자, 뭐 이왕 철 캔 거 철 나머지 이거 다 녹인 다음에 그냥 넣어주고요. 재련해주고요. 자, Y좌표가 33. 다이아몬드를 캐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좋은 동굴을 찾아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 협곡에서 또 이어지는 동굴이 굉장히 좋단 말이야. 오, 괜찮은데? 잠깐만, 밑에도 있나? 밑으로 가는 게 낫겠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동굴이 좋아요, 여기는. 딱 봐도 천사의 망치를 고치면은 천사의 망치가 돼가지고 특수한 능력을 쓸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돼요. Y좌표가 17, 12까지 내려가야 돼. 11이나 12까지 내려가야 돼. 근데, 용암 소리 들렸는데? 오른쪽으로 가면은 여기에 설마 용암이 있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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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일단 드레인 한번 해볼게요. 드레인. 아, 딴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로 가면은 막혀있고, 뭐 용암이 뽀글뽀글 소리가 들린다? 이상하다. 뭔가 뽀글뽀글 소리가 들리는데? 자, 용암, 여기 밑에도, 뭐야, 용암 여기 있네. 오케이. 자, 드레인 써주고 536블록. 다이아가 하나쯤은 나올만하지 않을까요? Y좌표가 꽤 괜찮은데 여기 뭔가 하나쯤은, 다이아 하나쯤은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하지만 없구요. 다시 한번 내려가서 아까 밑에 있는 용암을 드레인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 위에 올라가면은 여기 중간에 용암이 있었거든요. 드레인. 아, 97블럭. 97블럭이면은 사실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이러면은 또 철 100개를 캐가지고 녹여가지고 이거 어느 세월이 다해. 다이아를 무조건 캐긴 캐야 돼. 자, 올라가서 다른 동굴로 한번 가볼게요. 다른 동굴로 가서 다이아를 좀 캐보도록 할게요. 자, 다른 동굴로, 오케이! 다이아, 아, 하나밖에 없네. 다이아, 일단 다이아 하나가 좋아. 이게 다이아가 있다는 소리가 이 밑에도 다이아가 있을 수 있다는 소리거든? 자, 근데 여기 옆에는 없고 왼쪽에는 없고 오른쪽 길로 가볼까요? 다이아가 여기 있나? 여기 없고. 왠지 자갈을 캐면 나올 것 같긴 한데 자갈 캘 시간은 없고요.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자, 다이아 설마 여기도 한 개인가? 하나, 둘, 아, 잠깐만. 그러면은 다이아는 과연 이 천사의 망치의 완성도를 몇 프로 올려줄지 한번 볼까요? 10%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하나당 5%씩 올려주는 것 같으니까 20개를 캐야 되네. 와, 많이 필요하다. 많이 필요하네. 자, 그럼 20개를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인 천천히 해주면서 한번 다이아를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다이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6다이아 완성도 30% 올렸습니다. 50%예요. 이제 10개만 더 캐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용암 있었거든요. 여기도 드레인 한번 해볼까요? 드레인 50, 368블록. 다른 동굴로 이어질 수 있는 동굴, 아, 안 되네요. 예, 안 되네요. 자, 올라가 줍시다. 올라가지고 다른 동굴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다이아가 그렇게 많아 보일 것 같은 동굴은 아니야. 드레인 써주고. 2500블록? 아, 근데 이거 자갈이 있으면 왠지 이제 다이아가 없을 것 같단 말이야. 자, 오, 있어, 있어. 자, 하나, 둘, 셋, 넷. 오, 8다이아인가? 다섯, 여섯, 일곱. 아, 8다이아. 좋아요. 다 올려줍시다. 자, 그럼 완성도가 90%가 됐죠. 좋아, 좋아. 두 개만 더 있으면 돼, 두 개만. 자, 옆으로 쓱 이동해서 혹시 있니, 다이아? 자, 없네요. 다른 동굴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른 동굴로 왔고 드레인 하면서 천천히 용암, 용암 2500블록. 다이아. 옆에 있었네? 아, 좋아요. 자, 다이아를 캐주면은 바로, 와, 이거 8다이아예요, 설마? 아니구나. 6다이아네. 좋아요. 자, 이러면은 이제 두 개를 올려주면은, 오! 뭐야? 생긴 거는 바뀌었는데요, 여러분들? 근데 왜 고장난 천사의 망치지? 이게 아까 고장난 천사의 망치는 회색으로 이름이 돼 있었는데 이것도 넣어주는 건가? 아닌데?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자, 고장난 천사의 망치가 뭔가 좀 변화가 됐는데 또 더 고쳐야 되나봐요. 근데 다이아를 쓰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는 거지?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고장난 천사의 망치가 다이아랑 철만 박는다고 되는 게 아니래요. 재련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를 모루에다가 두들겨야 된대요. 잠깐만, 그러면은 철을 좀 많이 캐야 되잖아. 에이, 이거 곡괭이 만들어버려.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버리고 이거 철을 좀 캡시다. 31개였나? 모루 만들려면은 27, 28, 31개, 철을 31개를 캐야 됩니다. 그리고 그만큼의 석탄도 필요하겠죠. 자, 한 6개 캐주고 돌도 좀 많이 캐줘야 돼.
녹이려면은, 빠르게 녹이려면은 돌도 좀 많이 캐줘야 되고, 철은 31개가 필요합니다. 어이구, 철은 많아. 철은 걱정 없어. 14, 15, 16, 17 하면서 슬쩍 돌도 좀 몇 개 캐주고. 자, 철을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철 뭐 많죠. 그냥 근처에 가면 철은 철인데 뭐. 자, 오케이, 23개.
24개, 25개, 6개, 7개. 몇 개 더 필요하지? 4개 더 필요하죠? 맞네?
자, 이렇게 해서 철은 31개 다 했습니다. 자, 작업대 만들어주고, 작업대 설치해 준 다음에 화로를 좀 만들어주고요. 화로 6개나 있네요. 자, 7개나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 일곱 해주고, 8등분, 철을 8등분.
넣어줍시다. 하나, 착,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석탄이 하나 뭐야? 다이아가 또 있네? <laughs> 다이아가 또 있어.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좋아 오늘. 자, 석탄 캐주고. 와, 다이아 여기도 있네? 아, 근데 이게 마인크래프트 유저라면은 다이아가 필요가 없어도 다이아 보이면 캐야 돼. 이거 국룰이야. 이거 국룰이야. 이거 안 캐면 안 돼. 안 캐면 다이아 손실나. 이 뭔가 자기 전에 이불킥 한다니까, 다이아 못 캔 것 때문에. 자, 이거 넣어주고. 자, 철을 녹인 것들을 전부 다 빼준 다음에 철 블럭을 만들어 주고요. 자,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laughs> 다이아 블럭으로 만들어 주고요. 다이아 블럭. 철을 녹인 거를 탁. 오케이. 이걸로 또 블럭 만들어 주고, 두 개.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자, 이렇게 해가지고 모루를 만들어 주고요. 모루 만들어 주고, 이 모루를 설치해가지고 재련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밖으로 올라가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왔고요. 한번 재련을 해볼 건데, 이거를 뭐 어떻게 재련하는 거지? 어? 아! 클릭! 아! 모루에다가 망치를 클릭을 하면은, 와, 완전 금방 올라, 금방 올라. 좋아! 자, 완성도 오! 오! 불타는 천사의 망치! 뭐야! 여러분, 불타요! <laughs> 망치에서 불나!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불타는 천사의 망치를 완성시킨 것 같고요. 이 천사의 망치 능력을 또 알아봐야죠. 자, 이거를 shift 우클릭을 하면은 능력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볼게요. 자, 폭발, 천사, 뭐야? 심판. 자, 천천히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첫 번째로 폭발. 딱 봐도 뭔가 우클릭하면은 어? 어! 사라졌어. 뭐야? 어? 자, 근처에 한번 해볼게요. 와! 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너 뭐야, 뭐, 왜 이래? 우와! 자, 아, 이게, 자, 여러분들, 폭발의 능력은 우클릭을 하면은, 오지마!
이 바라보는 방향에 있는 이 땅을 저희가 부시는 것 같습니다. 폭발을 시켜버리는 것 같아요. 진짜 말 그대로 폭발이네요. 오, 망치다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몬스터를 때렸을 때 이 몬스터가 펑 하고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폭발을 시켜가지고 올리는 것 같아요. 한번 저기 마을에, 아까 마을에 있었는데? 저기 있다. 저 마을에 가가지고 주민한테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자, 주민님들 밖으로 나와보세요. 돼지가 있네. 돼지한테 해보면 되겠다. 자, 돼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돼지한테 폭발 능력으로 때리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하늘에 공중에 띄워버리는 아주 무지막지한 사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 능력, 천사, 뭐야? 오! 야! 와! 아, 이게 망치를 들고 근처에 이렇게 가면은 근처 블럭이 랜덤으로 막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바뀝니다. 근처에 있는 블럭만 바뀌네요, 근데. 우와, 우와, 우와! 내가 가는 길이 곧 천국이다. 그리고 딱 멈추면은, 딴 거 들고 멈추면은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블럭을 다 캘 수 있어. 진짜 천사의 능력이야. 이거 말고는 뭐 없나? 우클릭 없고, 좌클릭 없고. 어? 아! 날라다니면서? 아! 날라다니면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곳을 전부 다 천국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는 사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네요. 와우. 야, 내가 이 마을 전부 그 다이아 마을로 바꿔줄 수 있어. 우와. 우와. 주민들아, 네가 원하는 에메랄드 다 캐라. 내가 가는 곳이 곧 천국이다. 자, 다 캐라 얘들아. 니들의 마을은 전부 다 에메랄드의 마을이 돼버렸다. 와, 이게 들고 있는 동안만 날아다닐 수 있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심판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심판, 뭔가 이름만 들어도 다른 플레이어를 때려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다른 플레이어가 지금 제 디스코드에 온라인이 없기 때문에 뭐 테스트를 해볼 만한 게 뭐 다른 생물체를 때려도 뭔가 심판이 되나? 한번 볼까요? 자, 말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어? 저, 뭐야 이거? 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나 이런 능력 처음 봐. 우와! 우와! 오! 오! 자, 와, 이게 때리는 모든 거를 다 죽여버리네. 한번 볼까? Wither도 잡나 볼까? 자, summon Wither. 자, 게임 모드 쓰고 잡아볼게요. 자, 게임 모드 쓰고, 우와! 우와, 이게 여러분들 진짜 말 그대로 심판이네요. 제가 때리는 모든 거를 죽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때리는 모든 거에 심판이 내려서 다 죽여버리는 것 같아요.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거 추측이긴 한데 플레이어를 때리면 그 플레이어는 밴을 당하지 않을까요? 이거 제 추측이긴 한데 이건 뭐 제가 실험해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마 밴이 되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폭발, 천사, 심판 총 세 가지의 특수한 능력을 저희가 알아봤고, 이번 컨텐츠는 조금 신박했어요. 예, 막 스토리가 이어져가지고 막 알 수 없는 주민이 나한테 막 고장난 망치를 주질 않나, 내가 다이아를 막 집어 넣어야 되질 않나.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는 좀 더 만족스러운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날아다니면서 해야지. <laughs> 자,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빠쇼!